네, 삼성전자 금일 일단 어느 정도 반등 나오고 있는데 어, 확정실적 발표가 이제 남았습니다. 삼십일 일이죠. 네, 이번 주 목요일에 확정실적 발표가 어, 나오는데 어, 관련 내용하고 현재 삼성전자를 주목할 수 있는 포인트들 어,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확정실적 발표 자체에 대해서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어, 삼십일 일인데 일단 삼 분기에 잠정 영업이익은 구 점 일조 원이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증권사 컨센서스가 네, 십조 중반 정도가 이제 컨센이었어요. 컨센. 그런데 이제 컨센을 만족시키지 못한 어, 어닝 쇼크가 이제 났었죠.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실적 전망치가 계속해서 하향 조정될 때는 어닝 쇼크가 날 가능성이 어, 높습니다. 그래서 구조 원대 이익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는데 초반대까지 가니까 시장에서는 약간 충격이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제 지난 실적이고 이제 확정 실적이 삼십일 일 날 나오는데 사실 요게 확정 실적 수치는 역대 이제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수치와 비교했을 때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확정 실적이 나오면 잠정 영업이익과 큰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차이가 나봤자 뭐 천억, 이천억, 뭐 엄청 차이 나면 삼천억인데 아마 그 정도 레인지 안에서 발표가 될 거니까 확정 실적에 대한 수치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왜냐면 잠정 실적이랑 별 차이가 없을 거니까. 일단 디에스 부분은 한 사조 원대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닉스보다는 확실히 어, 좀 떨어지는데 이건 이제 시장이 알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중요한 건 뭐냐? 네, 실적보다 중요한 것은 이후에 컨퍼런스 콜입니다. 결국은 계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삼성전자가 삼 분기에 그 약간 실망스러운 실적을 내고 그 부회장의 이제 반성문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반성문을 쓴 이후에 임원진의 공개 첫 로드맵이다. 여기에 이제 컨퍼런스 콜에 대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나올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HBM, 아무래도 에이치비엠에서 하이닉스에 좀 밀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실망감이 많이 반영됐었기 때문에 앞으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에서 어떤 전략을 짤 것이냐, 요 부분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따라가는 전략을 갈 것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다음 단계를 먼저 준비할 것이냐, 요게 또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 시점에서는 후자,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어, 좀 더 한 단계 진보된 기술을 먼저 개발하는 쪽으로 어, 가닥을 잡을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아요. 그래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계획 이런 부분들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파운드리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을 좀 주목해야 되는데 지금 어, 삼성전자가 메모리 이외에도 비메모리와 파운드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두 개 다 성과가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성과가 좀 더 빨리 나올 수 있는 분야는 어디냐? 비메모리보다는 파운드리예요. 어쨌든 삼성전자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만 어, 잘 만드는 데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파운드리는 주문 제작을 받아서 미세하게 정확하게 잘 만드는 데 특화가 돼 있어요. 비메모리 반도체는 약간 창조적인 설계가 들어갔다면, 그래서 기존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 특화된 삼성전자에는 파운드리로 이어질 수 있는 경쟁력은 분명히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워낙에 막강하게 붙잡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파운드리 이 위 업체로서의 지위는 공고해요. 네, 이 위 위치를 위협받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파운드리 관련해서도 이제 구체적인 전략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재용 회장이 이제 이날 그 취, 취임 이, 이 주년 정도, 이십칠 일에 이 주년이 됐는데 행사를 생략을 했죠. 그래서 경영 구상에 집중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은 실적으로 보여주겠다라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 결과를 좀 빨리 볼 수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물갈이도 상당히 진행이 됐었죠. 네, 지난 오월에 반도체 수장을 경계현 사장에서 전영현 부회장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물갈이가 또 있어야 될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디에스 부분 내에서 메모리 사업부장, 파운드리 사업부장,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장을 비롯해서 그 사장급 인사의 물갈이도 모두 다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물갈이가 될 때마다 이제 신규 인물에 대한 기대감이 좀 부각될 수 있다라는 부분, 어, 여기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일 일에 나오는 확정 실적 자체에 대한 중요성은 떨어진다. 왜냐면 잠정 실적과 별 차이가 없을 거니까. 다만 중요한 것은 컨퍼런스 콜이다. 에이치비엠과 파운드리 관련, 어, 내용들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진행될 이제 물갈이 내용들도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수급 개선 요인인데, 그 코리아 밸류업 이티에프가 십일월 사일 출시가 됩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이제 어, 다음 달 초 정도면은 공개가 된다라는 건데, 이게 삼성전자의 수급 개선 요인이 될 거예요. 왜냐면 어쨌든 밸류업 지수에는 삼성전자가 포함이 돼 있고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밸류업 이티에프로 자금이 들어오면 삼성전자를 패시브 자금이 담겠죠. 어, 출시되는 밸류업 지수 추종 이티에프는 총 열두 종입니다. 패시브형 아홉 종, 액티브 삼 종, 그래서 총 열두 종이 이제 상장이 되고요. 어, 밸류업 공동펀드라는 게 있는데요. 어, 거래소가 주관하고 금투협 그리고 예탁결제원, 한국증권금융 등이 참여하는 정책펀드입니다. 그래서 펀드 운용주관 이제 주관운용사는 삼성자산운용이 이제 맡게 되고, 요게 이제 초기 자금 규모가 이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억이란 금액이 엄청 큰 금액은 아닌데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이 금액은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종목에 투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딜로 가장 많이 들어갑니까? 당연히 삼성전자로 가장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밸류업 이티에프가 상장되는 시기 전후로 수급 이벤트가 긍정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니까 요 부분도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차트 한번 볼게요. 오늘은 일단 이 점 오 퍼센트 이제 상승을 해줍니다. 그동안 하락폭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어, 뭐 이 정도 상승해도 이제 간의 기별도 안 간다 <laughs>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의미 있는 것은 하이닉스랑 동반 성장이 아니에요. 그죠? 하이닉스는 오늘 일단 현 시간 기준으로는 빠지고, 네, 삼성전자는 반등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저평가에 대한 메리트가 분명히 부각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지금 매도한 폭을 보시면 현재 수급이 어디 정도까지냐, 네, 요 정도. 그러니까 어, 삼성전자 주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있었던 수급 정도까지 빠졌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이 판 거니까 어, 조만간 매도가 좀 진정되지 않을까. 오늘은 매도가 진정되는데 며칠 좀 더 봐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 초 한 화요일, 수요일까지도 매도가 진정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본격적인 반등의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네, 그 부분 체크하시고요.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없으신 분들 혹은 있으신 분들 추가로 매수하시면서 육만 원 상단 돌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 문제입니다. 네, 현재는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좀 인내의 시간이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경쟁력은 여전합니다. 그래서 확정 실적 발표 그리고 어, 이티에프 출시까지 모멘텀들 이어지니까 어, 추가 이슈들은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